안녕하세요. 축구터는남자 야진입니다. 페트레스쿠 감독이 부임한 이후 전북이 FA컵 포함 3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부임 초반이긴 하지만 긍정적인 점이라고 하면 확실히 뚜렷한 축구 색깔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요. 페트레스쿠 감독이 온 이후 달라진 전북의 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뷔전이었던 광주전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건 이전과 확연히 달라진 압박 방식이었습니다. 능동적이면서도 매우 공격적인 수비를 보여줬는데요. 상대가 자신들의 진영으로 들어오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선제적으로 상대의 실수를 유발하려고 하죠. 4-4-2 대형을 기반으로 앞선에서부터 공격적으로 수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지만 광주는 약속된 빌드업 체계를 조직적으로 잘 수행하는 팀이죠. 오히려 전북의 압박을 유도한 뒤 유려하게 빠져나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북은 크게 고전했는데요. 특히 미드필더 2명만이 위치하며 생기는 수적 열세를 당해내지 못하면서 광주에게 반복적으로 공간을 열어줬습니다. 최근 경기였던 서울전을 보면 이를 수정 보완한 모습이 나옵니다. 높은 압박 라인을 유지하는 건 동일했지만 2명의 스트라이커가 각기 다른 역할을 수행했는데요. 구스타보가 상대 수비 라인을 견제하는 동안 파트너였던 송민규는 상대의 3선 미드필더를 쫓습니다. 수비 시 중앙 지역에서의 수적 열세를 극복하려는 모습이었는데요. 이후 볼을 탈취하려는 시도는 상대의 센터백 라인이 아닌 측면에서 이뤄지죠. 중원 루트를 막아선 뒤 상대 공격이 측면으로 향했을 때 강한 압박이 들어가는데요. 이러한 압박은 효과적으로 먹혀들었습니다. 이렇게 김문환과 이동준의 수비 위치만 봐도 측면에서의 적극성이 눈에 띄는데, 물론 이를 커버하기 위해선 이렇게 후방에 있는 센터백까지도 높은 위치까지 따라 나서야 효과적인 수비가 완성됩니다. 이 때문에 전북은 아직까진 수비적으로 허점을 자주 노출하는데요. 측면 자원들이 적극적인 압박을 위해 올라섰을 때 일사불란하게 후방 선수들까지 함께 따라 올라오지 못하면 순식간에 간격이 벌어지고 상대에게 쉽게 기회를 허용하게 됩니다. 이 역시 윙어가 높은 위치에서 수비할 때 간격이 벌어지면서 순식간에 측면에서 2대1의 수적 열세를 허용하는 장면인데요. 전북은 수비 전환 과정에서 측면 공간이 여러 차례 위험에 노출됐습니다. 페트레스쿠 감독이 추구하는 능동적인 압박은 전북 팬들이 원하는 공격적인 축구 색깔에 잘 부합한다고 할 수 있지만 동시에 조직력이 갖춰지지 않았을 때의 위험 부담도 함께 지니고 있는 셈이죠. 공격 상황에서의 변화도 분명 있었습니다. 지금의 전북은 후방 혹은 미들 서드 지역에서 공이 도는 시간이 길지 않습니다. 상대 진영으로 공을 전진시킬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빠르게 공을 투입하는데요. 이를 위해 짧은 패스든 긴 패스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전북은 공을 오래 점유하는 것에 큰 의미를 두지 않는 건데요. 이를 위해 보여지는 몇 가지 공격에서의 특징들이 있죠. 먼저 공격 라인에 있는 선수들은 수시로 상대 수비 라인 뒤로 침투합니다. 중앙과 측면을 가리지 않고 기회가 생기면 뒤로 돌아뛰는 장면이 자주 나오는데 후방에서 빠르게 공을 보내기 위해 가장 단순하고도 확실한 방식이죠. 때문에 스트라이커들은 이전과 다르게 상대 수비를 등지고 홀드업 플레이를 하는 빈도가 줄었습니다. 그리고 두 명의 스트라이커를 big and small로 기용하면서 완전히 상반된 역할을 부여하는데 덕분에 경기 중 이런 교차되는 움직임을 효과적으로 가져갑니다. 투톱 운영에 있어서 클래식하면서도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또 한 가지는 적극적인 반대전환 시도인데요. 좁은 공간에 몰렸을 때 전북은 측면으로 열어주는 긴 패스를 자주 보여줍니다. 윙어들이 중앙으로 좁혀오기보다는 항상 측면에 벌려있는데 이런 패스 한 방으로 순식간에 수비와 1대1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죠. 문선민이나 이동준 같은 발빠른 정통 윙어들이 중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진입한 뒤에는 복잡한 3자 연계나 공간을 만드는 움직임을 활용하기보다는 빠르게 박스로 공을 투입하는 걸 선호하죠. 마지막으로는 후방에서 최전방으로 곧바로 붙이는 공격 방식이 자주 활용됩니다. 후방 선수들은 공을 점유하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빠르게 공을 길게 차냅니다. 흔히 말하는 뻥축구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전 감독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 뻥축구에도 패턴과 목적이 있다는 건데요. 아무 상황에서나 급하게 전방에 공을 붙여놓지 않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상대의 수비 라인과 전북의 공격 숫자가 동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공수가 같은 숫자를 이루게 되면 수비가 불리함을 안게 되는데요. 전북은 이 부분을 적극 노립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이 선수의 포지셔닝입니다. 이 위치에 있는 선수는 공격수가 아닌 미드필더 백승호인데요. 페트레스쿠 감독은 투톱을 big and small로 운영했던 것처럼 중원 역시도 한 명의 공격적인 미드필더와 한 명의 수비적인 미드필더를 조합합니다. 투미들에서 이런 방식으로 중원을 운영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상당히 클래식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백승호에게는 적극적으로 전진을 요구합니다. 동시에 박진섭은 철저히 후방에 머물러 있죠. 백승호는 사실상 공격 라인과 동일한 위치까지 전진해서 자리를 잡는데요. 이는 결국 상대 수비 라인과 같은 숫자로 직접 맞서기 위한 장치입니다. 이렇게 순간적으로 높은 위치로 파고들면서 이번에도 상대 수비 라인과 같은 숫자를 확보합니다. 백승호의 동선은 그 어느 때보다 종적으로 자유롭게 형성되면서 4명의 공격 라인을 지원해줍니다. 페트레스쿠 감독이 원하는 축구를 요약하자면 결국 빠르게 상대 수비만큼의 공격 숫자를 확보하고 이게 확보된 순간엔 지체 없이 공을 전방으로 전진시키길 원한다는 거죠. 자연스럽게 공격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선수 개개인이 상대를 1대1로 제압하기만 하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서울전에서 나온 선제골 장면은 그래서 아마 페트레스쿠 감독이 이상적으로 원한 장면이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페트레스쿠 감독이 보여준 축구를 하나의 키워드로 요약하자면 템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선수 간 간격이 넓어지며 전반적으로 패스의 길이가 길어졌지만 템포 역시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공격적인 포지셔닝을 요구하는 구체적인 동선이 더해졌는데요. 선수 한 명이 확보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진다면 개인 기량을 발휘하기 용이하고 개인 능력이 뛰어날수록 상대 수비에게 직접적인 부담을 안길 수 있죠. 이는 결국 선수 개개인의 능력이 상대보다 뛰어나다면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전략입니다. 평가하긴 이르지만 초반 모습의 축구 스타일만 놓고 봤을 땐 최강희 감독의 향수를 불러오는 감독에 가장 가까워 보입니다. 향후 감독이 원하는 선수 보강과 수비 조직력 여부에 따라 후반기 전북이 완전히 달라진 팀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보이고 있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